레모나들 안녕하세요, 최모나입니다. 여러분 오늘 여름맞이 티셔츠 하울을 준비를 했는데요. 5만 원 이하 브랜드 티셔츠들을 준비했습니다. 요새는 쇼핑몰에서 사도 티들이 되게 비싸잖아요. 그래서 5만 원 이하 정도로 조금 가격 맞춰가지고 티 딱 사면은 로고도 좀 예쁘고 이렇게 프린트도 예쁘게 입을 수 있겠다 해가지고 영상을 준비했습니다. 그리고 저는 날씬해 보이는 핏을 추구하는 사람이기 때문에 그런 핏 좋아하시는 분들 오늘 놓치지 마세요. 그럼 영상 바로 시작해볼게요. 첫 번째는 비터셀즈의 티입니다. 이거 요 프린팅이 진짜 너무 귀엽죠? 디즈니 만화에서 본 것 같은 프린팅인데 이거 어디 무슨 캐릭터인 것 같아요. 이렇게만 딱 봐도 보일 정도로 굉장히 크롭한 디자인이어가지고 저 같은 좀 키장녀분들이 비율 좋게 입기 되게 좋은 티예요. 완전 몸에 핏대지는 않으면서 라인이 좀 잡혀있는 티라 진짜 날씬해 보이더라고요. 근데 그만큼 옷에 막 탄력이 있는 건 아니어가지고 약간 체구가 작은 분들이 입으면 되게 예쁜 것 같아요. 이게 요 크롭 버전도 있고 좀 큰 버전도 있는데 큰 버전은 아예 소재가 다르게 되게 하늘하늘하고 완전 낭낭하게 또 예쁘더라고요. 그래서 이 프린팅이 마음에 든다면 그걸 보시는 것도 괜찮다. 이게 원단이 탄탄해가지고 딱 입자마자 아 이거 세탁해도 변형 많이 없겠다라는 느낌이 딱 왔고 어깨선이 근데 살짝 좁게 나온 것 같은데 이 팔 핏이 퍼지는 핏이어가지고 팔뚝이 그래도 안 두꺼워 보이게 체형 커버가 좀 되더라고요. 뒤에 보면 이렇게 귀여운 로고도 있고 되게 사랑스럽고 좀 큐티하고 키치하게 입을 수 있는 티. 그 다음은 론론의 티. 아니 진짜 레모나도 오늘 심장 부여잡고 보세요. 진짜 프린팅 귀엽고 예쁜 것도 많이 나오거든요. 되게 빈티지스러운 리본이 가운데 딱 있는데 뭔가 유치하지 않고 이것은 완전 취향 저격이다. 약간 스판기가 있는 슬림 핏이에요. 그래가지고 이것도 세탁해도 막 변형이 많겠다 이런 느낌이 안 들더라고요. 입었을 때 미치게 붙는 건 아닌데 라인을 살려주는 느낌이어가지고 크게 불편함은 없었고 길이도 너무 크롭이 아니고 딱 적당하더라고요. 뭔가 여러분 이거 카고 바지나 요새 입는 좀 힙스러운 바지들이랑 입으면은 진짜 약간 MZ스럽게 힙하게 느낌이 나고 치마랑 입으면 또 다르게 귀여운 느낌이 확 나더라고요. 저는 이 옷이 너무 마음에 드는데 일단 옷이 보시다시피 되게 작아요. 그래서 제가 입으면 리본이 이렇게 리본 이렇게 있는데 이제 또 가슴이 좀 있는 분들이 입으시면 리본 이럴 것 같아가지고 그 점은 좀 보고 입으시면 될 것 같은데 오히려 더 되게 섹시 큐티한 느낌이 날 것 같은데요? 원래 론론 브랜드 좋아해가지고 이번에 티 하나 사야지 했는데 와 진짜 너무 귀엽게 마음에 드는 티입니다. 레모나들 정말 저는 리본 매니아인가 봐요.
그레이 베이스에 화이트랑 좀 핑크 리본이 두 개가 딱 들어가 있는데 너무 귀엽더라고요. 근데 이게 제가 막 즐겨 입는 핏은 아니에요. 근데 이게 또 슬기가 유튜브에서 말을 해가지고 아주 대란이 났더라고요. 딱 힙한 팬츠 입으면 되게 잘 어울리고 팔이나 전체적으로 핏을 보정해주고 그런 스타일이 아니어가지고 완전 정직한 티라고 생각해주세요. 그리고 약간 제가 봤을 때는 팔뚝이 좀 있는 분들은 팔이 부각될 수 있겠더라고요. 왜냐면 제가 입었을 때 약간 그런 현상이 보이더라고요. 저는 뭔가 실제보다 좀 얇아 보이고 날씬해 보이는 핏을 좋아하는데 이거는 조금 부각돼 보인다는 느낌이었어요. 제가 어깨가 이렇게 생겨가지고 어깨가 좀 직각으로 떨어진 분들이 이거 입으면 예쁘지 않을까 싶네요. 옷 자체 스판기가 엄청 있고 이거는 조금 호불호가 갈릴 만한 티 아닌가. 그래도 슬기가 입었다니까 소개하고 싶더라고요. 그 다음은 러브 이즈 트루의 티. 여러분 이거 되게 편하게 입을 수 있는 티예요. 여기 스타일이 다 좀 사랑스럽고 유니크하잖아요. 제가 매년 좀 소개를 하는 것 같아요. 이 아이스크림 <laughs> 프린팅이 진짜 너무 귀엽고 화이트에 레드 배색이어가지고 딱 요거 하나로도 포인트가 되더라고요. 그리고 일단 가격이 너무 착해요. 이거 2만 원대 구매했을 거예요, 제가. 맞네, 28,000원에 구매했어요. 청하이랑 매치했을 때 너무 예뻐서 이렇게 입고 있는데 여름티라 그런지 확실히 여러분 그냥 카고 바지 같은 좀 힙한 바지들이랑 하면은 또 다른 느낌이 나가지고 어떻게 코디하느냐에 따라서 되게 다르게 보이더라고요. 이게 그리고 여러분 길이가 낭낭해가지고 너무 짧은 티 싫어하는 분들도 되게 좋아할 것 같고 소재는 완전 하늘하늘한 소재가 아니고 아주 약간 두께감이 조금 느껴지는 소재예요. 온몸의 군살을 진짜 완전 확 가려줘가지고 활동하기도 너무 편하고 귀여운 티였습니다. 그 다음은 던스트의 티. 이거 여러분 딱 봤을 때 사실 너무 재미가 없었거든요. 제가 이제 좋아하는 뭔가 이제 귀여운 뽀짝한 느낌이 없으니까 그냥 완전 로고 프린팅만 딱 된 티인데 이게 상세 페이지에 화이트 스커트랑 매치를 했는데 되게 묘하더라고요. 뭔가 저렇게 입고 진주 목걸이 같은 것만 딱 해줘도 너무 예쁘겠다 했는데 제가 입으니까 굉장히 그런 느낌이 딱 나더라고요. 이거는 제가 캐주얼하게 입으려면 캐주얼하게 입고 또 여성스럽게 좀 보이고 싶으면 그렇게 입고 확실히 이 로고만 딱 들어간 심플한 티가 주는 좀 장점 아닐까 싶어요. 이 로고가 그냥 프린팅이 아니고 자수로 들어가 있어가지고 더 고급진 느낌도 나는 것 같고 소재가 주는 탄탄함이 확실히 있더라고요. 그 있잖아요. 아 이거 빨아도 안 늘어나겠다 이런 마음. 팔도 군살이고 허리 부분이고 되게 낭낭해서 입기가 좋았고 어깨선도 확 내려와 있어가지고 이 비율 같은 것도 되게 좋아 보여요. 그런 거 되게 중요하게 생각하잖아요. 이것도 여러분 또 길이가 낭낭해가지고 진짜 편하게 입기 좋은 티예요. 그 다음 레모나들 제가 입고 있는 아우프의 티입니다. 레모나들 이거 그냥 완전 휘뚜루마뚜루 티셔츠. 이거 딱 소재만 봐도 완전 찰랑찰랑은 아닌데 쟤도 찰랑 전 단계 엄청 가볍더라고요. 넉넉한데 핏도 되게 예쁘고 이 프린팅이 흔하지 않으면서 딱 포인트로 들어가서 되게 마음에 들더라고요. 컬러 배색도 그렇고 약간 빈티지한스러움이 나가지고 제가 보니까 여름에 좀 빈티지한 그 스타일 티들을 좋아하더라고요. 완전 마음에 들어서 그래서 자주 입고 있어요. 그리고 요게 색을 보면은 그냥 그레이 컬러도 아니고 약간 뭐 흰색이랑 이것저것 오트밀 컬러 느낌 오묘하게 나가지고 요 특유의 느낌이 더 나는 것 같아요. 어깨선이 완전 끝까지 내려와 있어서 이게 저한테 완전 오버핏이거든요. 근데 저는 이런 핏을 너무 좋아해요. 근데 나는 어깨 좀 커 보이는 거 싫다 하시는 분들은 조금 호불호 있을 수도 있을 것 같아요. 근데 정말 편하고 아주 가벼워가지고 손이 되게 자주 가는 티셔츠. 그 다음 레모나들 마조네의 티입니다. 제가 친구들 사이에서 소문난 돌고래 매니아예요. 우영우가 나오기 전부터 돌고래를 좋아하는 사람 바로 나야. 아니 이 프린팅이 뭔가 되게 희망적이지 않아요? 돌고래 무지개까지 들어있어가지고 보자마자 이거는 내가 사야겠다 뭔가 이런 느낌으로 샀어요. 재질도 너무 좋고 프린팅도 선명하니 깔끔하게 들어가 있고 전체적으로 너무 귀엽고 마음에 들더라고요. 그리고 이게 여러분 적당히 스판기가 있어가지고 활동할 때 정말 편하고 보시다시피 너무 낭낭해가지고 뭐 군살 같은 거 싹 잘 가려줍니다. 제가 이거 여러분 S 샀는데 XS 샀어도 괜찮았을 것 같아요. 이거 여러분 여기 팔 약간 걷어 입어도 예쁘고 밑에만 이렇게 짧게 입어도 확실하게 다른 느낌이 나는 너무 희망이 가득 찬 돌고래 티. 그 다음은 오버듀 플레드의 티입니다. 제가 이거 할인받아가지고 한 49,000원대인가 그렇게 산 것 같아요. 레모나들 이게 오늘 제가 소개한 티 중에 완전 제일 박시한 티예요. 근데 이게 컬러 때문에 그런지 뭐 때문에 그런지 모르겠는데 완전 뭔가 아빠 옷 입으면 부해 보이는 느낌이 없어가지고 되게 신기했어요. 이것도 원단이 탄탄하게 너무 느껴져가지고 진짜 오래오래 입을 수 있을 것 같고 요즘에 성수 가면 오버듀 플레어 입은 분들 되게 많잖아요. 그래서 어딘가에서 볼 수 있지만 그래도 하나쯤은 갖고 있어도 괜찮다. 박시한 바지랑 입었을 때 딱 이런 성수 느낌 같은 거 나죠? 여러분 이게 구김도 되게 잘 안 가고 요거 하나만으로도 존재감이 되게 크잖아요. 그래서 그냥 나는 너무 편하게 입었는데도 대충 입은 느낌이 아니더라고요. 이게 소매를 접어서 입어도 되게 예쁘고 진짜 편하게 휘뚜루마뚜루 막 친구들 만날 때 입으면 너무 좋을 것 같아요. 근데 여러분 이게 소재감이 꽤 있어가지고 제가 생각했을 때는 한 7월 초까지 입으면은 그 다음 가을 가기 전에 딱 입기 좋지 않을까? 너무 한여름엔 더워서 못 입을 것 같아요. 그 다음은 129의 티. 여러분 이거 진짜 너무 귀엽지 않나요? 제가 또 사랑 빼면 시체인 제 마음에는 온통 사랑이 가득한 사람이어가지고 이런 걸 보면은 진짜 사족을 못 써요. 블루 컬러로 포인트 들어간 것도 예쁘고 크롭티인데 자체 재질이 탄탄해가지고 핏이 너무 예쁘더라고요. 그 있잖아요. 크롭한데 허리나 팔이 낭낭하니까 나는 좀 편하면서도 뭔가 핏이 딱 예쁘게 떨어지는. 이게 프린팅이 흑백도 있고 핑크도 있는데 저는 뭔가 이 프린팅이 제일 예쁘더라고요. 컬러 들어간 게. 여름이다 보니까 되게 시원해 보이기도 해가지고 이게 너무 마음에 들었어요. 그다음 마지막은 제가 패션하울에서도 한번 보여드린 티인데 이 바이탈 사인의 티. 아니, 정말 이 프린팅이 너무너무 마음에 드는 것 같아요. 또 내가 좋아하는 하트와 컬러 배색 빈티지하게 들어간 것도 예쁘고 이게 핏도 되게 예뻐요. 이거 입으면 뭔가 약간 더 작아지는 느낌? 근데 제가 또 어깨가 좁아 보이는 건 싫어하는데 어깨가 좁아 보인다고 보다는 뭔가 체구가 좀 작게 보이는 느낌이에요. 그리고 이 프린팅 자체가 너무 예뻐가지고 좀 간절기 같을 때는 아우터 같은 거 위에 입어도 너무 잘 어울릴 것 같더라고요. 이거에다가 뭐 청치마나 청바지 같은 거 입고 가방 같은 거만 툭 매도 뭐 데일리 친구 만나는 거, 데이트하는 거 다 끝. 저랑 취향 같으신 분들은 진짜 바이탈 샤인 옷들 다 너무 좋아하실 거예요. 레모나들 여름맞이 5만 원 이하 브랜드 티 준비해봤는데 재밌게 보셨나요? 제가 원래는 되게 컬러 들어가고 이런 거 되게 좋아했잖아요. 근데 이번에 보니까 뭔가 화이트에 프린팅이 좀 귀엽고 유니크하게 들어간 걸 좋아하더라고요. 사람 취향이 계속 조금씩 바뀌나 봐요. 진짜 휘뚤어뚤 입기 좋은 티들이니까 레모나들 이 중에 뭔가 하나라도 마음에 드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영상도 끝까지 봐주셔가지고 너무너무 감사하고요. 영상 재밌게 보셨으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고 댓글 달아주시면 제가 최근 댓글에는 최대한 꼭 댓글 달도록 노력할게요. 오늘도 진짜 너무너무 감사하고 우리는 그럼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 안녕!